그 전에 어떤 연습을 먼저 할 거냐면요. 세 번째인데 선언하고 명확하게 알리는 연습부터 하실 거예요. 우선 나에 대해서 주변에 좀 알려주고 공표할 필요가 있어요. 이제 남들의 찬성과 동의를 구걸하지 않고 내 원칙과 내 기준을 가지고 세상의 삶에 뛰어들기로 했단 말이에요. 그럼 그런 여정을 조금 가까운 사람하고는 조금 공유하고 알려줄 필요가 있는 거예요. 뜻밖의 우리가 좀 갈등이 두려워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찬성과 동의를 너무 승인받으려고 했던 시기에서 나온 지 얼마 안 되면 여전히 나를 찬성하지 않고 반대한다거나 나를 누가 지적하려고 하는 것들에 되게 방어적일 수가 있어요. 그걸 난 내부에서 갈등이라고 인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요즘 이렇게 이렇게 지내고 있어. 나의 생각은 이래. 라는 것들을 공표하고 적극적으로 알리는 거에 있어서 주저할 수가 있어요. 뭔가 내 마음이 불편해질까봐, 내가 갈등이 일어나서 싸움이 일어날까봐 등등으로. 그런데 아까 물론 안전한 사람들과 주로 나누라고는 했어요. 내게 연글기 전까지는 조금 비밀스럽게 움직일 필요가 있지만 이것도 너무 끌어지면 주변에서 내가 뭘 어떻게 생각하는지 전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내가 나로 성장하는 데에 그것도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시기적절하게 나를 좀 들추고 보여줄 필요가 있어요. 안 그러면 정작 나는 잘 알려주지도 않고 세상에다가 나를 적극적으로 피력하지도 않은 채 혼자 서운해할 수가 있어요. 사람들이 내 마음을 몰라. 사람들이 내가 뭘 하는지도 몰라. 그런데 잘 따지고 보면 내가 외부에다가 선언하고 명확하게 알리지도 않았던 거예요. 그래놓고선 뭔가 먼저 또 의기소침해지고 위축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변의 갈등에도 불구하고 뭔가 가슴 떨림에도 불구하고 나의 이런 여정, 성장 방향을 적극적으로 공표하고 알리는 것도 연습이 필요합니다. 근데 요즘은 시대가 너무 좋아졌어요. SNS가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는 시대잖아요. 블로그도 있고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나의 존재, 정체성을 잘 정리해서 드러내고 선언하고 명확하게 알려주는 그런 연습을 하실 수 있는 장이 너무 잘 마련되어 있다는 거예요. 아무도 없는 방에서 나를 외치고 선언하고 막 나를 설명하면 좀 그렇잖아요. 그런데 바로 눈앞에 사람이 있는 건 아닌 어떤 그런 부담감도 조금 덜한 상태에서, 그렇지만 누군가가 내 글을 볼 거고 내 포스팅을 보잖아요. 그런 대상이 있는 상황에서 나라는 사람은요, 이러이러한 것들을 지향하고 있고 앞으로 이러이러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연습을 해버릇하면 내가 중심을 잡고 내가 원하는 성장으로 나아가려는 의지 또한 더 강력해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뜻밖의 도움도 받을 수가 있어요. 교류도 일어나고. 그럼 단순히 가까운 곳에서 찬성과 동의를 막 구걸하고 다녔을 땐 왠지 막 반대 의견만 있는 것 같고 나를 지지해주지 않는 것 같아. 근데 내가 중심을 잡고 내 기준을 가지고 먼저 삶에 뛰어들은 다음에 비밀스럽게 막 진행을 해보다가 어떤 순간부터 내가 선언하고 공표하고 정확하게 알리기 시작했어. 그러면 그 아우라에는 에너지가 다시 상승하면서 붙게 되어 있어요. 이제 동의도 의견 일치도 기대하시지 않을 거잖아요. 그쵸? 꼭 찬성해야만 소통하지 않으실 거잖아요. 그럴 연습을 하시는 상황이니 이렇게 알리고 선언하는 연습이 두 배의 효과를 보는 거예요. 나의 선언에 대해서 다양한 의견들을 한번 담담하게 견뎌보는 연습도 되시는 거죠. 그렇게 SNS를 통해서 나의 요즘을 알렸어. 그런 것과 같이 가족들, 친한 친구들과도 소소하게 중간중간 공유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갑자기 너 나 몰랐어? 너 어떻게 나에 대해서 그렇게 몰라? 라고 나중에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미리 미리 선포하세요. 선언도 하시고 나란 사람은 말이야 알려주시는 거예요. 연습하시는 거예요. 나의 정체성을 사회 속에 세우는 연습이에요. 그렇게 하다 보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계속 끌려가지 않고 내가 중심을 잡고 조금 더 담담하게, 단단하게 삶을 계속 일구어 나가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찬성과 동의만을 기다리지 않는 것처럼 내가 나를 선언했을 때 발생한 어떤 갈등들도 어떻게 헤쳐나갈까 조금 방법을 찾고 연습할 필요가 있어요. 그 중에 흔한 예로 토론, 대화 이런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토론과 대화가 늘 물 흐르듯이 긍정적인 분위기로만 가야 한다라는 것을 계속 깨시는 거예요. 그 고정관념을 깨고 갈등이 일어날 수 있고 싸울 수 있어. 그렇지만 우린 그렇게 서로를 표현하고 드러냄으로써 같이 성장할 거야. 이런 믿음을 가지고 갈등을 피하지 않고 대화를 적극적으로 토론하는 연습, 이런 것들도 같이 병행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럼 일상에서 어떻게 연습하실지 제가 또 정리해 드릴게요. 이것도 네 가지가 되겠어요. 나를 선언하고 적극적으로 명확하게 나를 알리는 연습에 있어서 다시 정리를 하면, 주기적으로 나의 생각을 주변에 알린다. 명확하게. 변할 때 변하더라도 지금 상황에서는 명확하게 정리를 해보는 거예요. 스스로가. 두 번째로 SNS 등을 활용하여 나의 생각, 나의 주장, 나의 감정을 정리해서 보여준다. 이건 자기 정리에도 굉장히 도움이 돼요. 제가 앞에서 글쓰기, 나를, 내 내면을 다양하게 표현하는 방법 중에 글쓰기도 말씀드렸잖아요. 글쓰기의 장으로 SNS도 활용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정리하고 내 내면을 표현함으로써 해방도 시켜주고 그걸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나를 또 선언하고 알리는, 정체성을 알리는 연습도 하시는 거죠.
세 번째가 갈등 상황에 노출되는 것을 꺼리지 않고 다가간다. 네, 계속 연습하셔서 강해지시는 거예요. 조금 싸웠다고, 조금 불편한 마음 가졌다고 위축되거나 도망가지 마시고, 그럴 수도 있지. 사람은 다른데. 오늘 너랑 나랑은 조금 갈등이 있었어. 이렇게 다가가는 연습 하시는 거예요. 네 번째가 그것들을 좀 향상시킬 수 있게 토론하는 연습, 대화하는 연습을 좀 배우시는 거죠. 제가 오늘 여기선 다 알려드릴 수 없지만 찾아보시면 토론하기, 대화하기 많은 기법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 것들 연습하셔서 나를 알리고 선언하고 외치는 그런 연습들 적극적으로 하시면 너무 좋겠어요. 네, 네 번째가 바로 드디어 나에게 함부로 하는 사람들과 거리를 두는 연습이 되겠습니다. 네, 사람들의 다양한 견해도 이제 나는 허용하고 허락하는 연습도 했고 나를 외치고 선언하는 연습도 하고 있는데 이럴 때 만나는 타인들이 다 내 맘 같지가 않을 거예요. 그 중에 나를 특히 더 침범하고 함부로 하는 대상들이 있습니다. 왜 이런 사람들이 있어야 하는가에 대해서는 차치하고 일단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 인정하시고 이런 대상들을 잘 분별해낼 필요가 있어요. 나에게 함부로 하고 나를 침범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거리를 둬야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보통 타인을 지배하려고 한다거나 조종하려고 한다거나 소유하려고 한다거나 이런 욕심이 좀 많은 사람들이에요. 이들이 왜 이런가에 대해서는 제가 다른 코너에서 좀 말씀드리겠지만 나의 성장과 행복을 위해서는 어떤 방식으로든 이들과는 거리를 둬야 되는데 막상 거리를 두지 못하는 가까운 곳에 한동안 반드시 만나야 되는 사람과 얽힐 수가 있어요. 이런 부류와. 그리고 뜻밖의 명확하게 이런 부류인지 헷갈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좀 분별을 잘 해내야 되고 내가 단단해지기 전에는 이런 부류들은 더 나를 갉아먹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좀 잘 판단하셔서 나를 좀 보호하셔야 되거든요. 그럼 제가 어떤 사람이 나를 지배하려고 하고 조종하려고 하고 소유하려고 하는 욕심 많은 사람인가, 어떤 형태로 드러나는가를 한번 조금 묘사해 드려볼게요. 네, 우선 죄책감을 불러일으키는 사람이에요. 뭔가 내가 잘못했다라는 감정을 자꾸 불러일으키는 사람. 경계 대상이죠. 두 번째로 위축되는 감정을 또 느끼게 하는 거예요. 뭔가 내가 초라하고 내가 부족해 보이고 계속 위축되는 감정을 느끼게 해요. 세 번째로 내가 이 사람 비위를 다 맞춰야 될 것 같아. 잘못된 건 알겠는데 빠져나갈 구멍을 잘 못 찾겠어. 자꾸 내가 이 사람 비위를 맞춰야 될 것 같아. 네 번째가 공포심이나 두려움을 느끼게 한다는 거예요. 이 사람의 비위를 안 맞췄을 경우에 내가 뭔가 큰일 날 것 같은 공포심과 두려움을 느끼게 한다는 거죠.
이런 감정을 느끼게 하는 이 네 가지 감정을 자꾸 불러일으키면 이 사람은 나를 침범하고 함부로 할 확률이 높은 사람이니까 어떤 방식으로든 경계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안 보는 게 제일 좋아요. 여러분들이 단단해져서 싸워 이길 어떤 힘이 생기기 전까지는 특히나 더요. 겉으로 웃고 친절해 보이는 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속에 이런 것들을 숨기고 있을 수가 있어서 내가 아까 조금 찝찝한 느낌이 든다, 그렇게 생각이 드시면 겉으로 친절해 보이고 웃는 것 같아도 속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겉으로 대놓고 함부로 하고 무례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냥 응당 자기는 그래도 이 사람이 지금 여기에 종속되어 있을 수밖에 없다고 여기고, 여러분들 갑질이란 표현 많이 하시잖아요. 그쵸? 갑질을 해버리는 사람들이 있죠. 근데 정말 뭔가 생존이 엮여 있거나 내가 지금 당장 여기를 나가서는 안 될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거기에 계신다면 그 사람과 그 사람의 불합리에도 불구하고 내가 정확하게 대응하지 못하고 참고 계신다면, 아, 이거 한 시절은 그래도 될지 모르지만 결코 길게 끌어서는 안 됩니다. 어떤 방식으로든 전략과 작전을 짜셔서 이곳에서 나오셔야 돼요. 이 사람과는 거리를 두셔야 합니다. 이렇게 안 좋은 사람들과 내가 분리를 해내는 첫 단추는 억울해도 저에게 있어요. 나 자신에게 있어요. 내가 중심을 잡아야 하고 내가 나를 믿고 내가 내 안에서 힘을 찾아내는 것으로부터 분리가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 힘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나를 해방시키는 연습을 통해 얻을 수 있어요. 나를 제대로 해방시킬 수 있는 사람은 이 힘도 찾을 수 있다는 거예요. 저랑 함께하는 이 연습들을 통해 여러분들이 반드시 힘을 찾고 중심을 잡으셔서 나쁜 사람들이 결과적으로 내 옆에 못 오게, 내가 힘이 길러지면 나쁜 이렇게 나를 침범하고 함부로 하는 사람들도 점점 점점 떨어져 나가게 되어 있어요. 단호하게 거리를 두셔서 함부로 하는 사람들이 내 주변에 얼씬도 못하도록, 네, 여러분들이 다 그렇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신을 해방시킴으로써요.